출발합니다. 1200m 국산 4등급 서울의 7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9번 라운더 하이맨이 출발이 좋았고 2번 은파 챔피언과 4번 큐피드 워리어, 3번 스타렛까지 선두그룹 형성해 나옵니다. 5번 고고스타와 8번 한강보스도 여기에 뒤따르면서 선두그룹 두터워지고 있습니다. 4번 큐피드 워리어가 단독 선두 달리고 있고 1마신 뒤에서 2번 은파 챔피언, 바깥쪽 8번 한강보스가 3위권, 외곽의 9번 라운더 하이맨이 4위로 따라붙고 안쪽에 5번 고고스타가 안쪽에서 5위로 따라갑니다. 3번 스타렛이 6위로 달리는 가운데 하위 그룹 이끄는 말은 11번 은혜드림과 6번 이무기, 뒷선의 10번 안양호랑이와 최하위로는 7번 대완구입니다. 선두는 4번 큐피드 워리어와 신형철 기수가 단독 선두 이끌면서 4코너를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4번 큐피드 워리어와 2번 은파 챔피언 두 마리 앞선 채로 직선주로입니다. 2번 은파 챔피언과 빅투아르 기수가 4번 큐피드 워리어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는 9번 라운더 하이맨의 걸음이 돋보입니다. 4번 큐피드 워리어를 넘어설 듯 9번 라운더 하이맨과 임기영 기수 바깥쪽에서 역전에 성공합니다. 9번 라운더 하이맨과 임기영 기수, 안쪽에 4번 큐피드 워리어와 신영철 기수, 외곽에는 3번 스타렛과 김용근 기수가 종반 뒷심을 발휘합니다. 9번 라운더 하이맨 단독 선두입니다. 9번 라운더 하이맨과 4번 3번 9번 라운더 하이맨과 임기원 기수, 라온과 임기원의 행보는 계속됩니다. 이번 경주 서울의 7경주, 오늘 3경주에서 라온과 함께 400승을